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하나님께 새벽 기도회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제 많고 어리석은 저희를 사랑하시어 이 귀한 자리에 우리 죄를 고백하고 제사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중심이 되는 예배와 기도가 아닌 아버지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예배와 기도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영적, 심적, 경제적으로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도 창궐하여 세상에 넘쳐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자비로움으로 새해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을 힘써 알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께 헌신하며 전도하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그동안 안일했던 마음과 생각을 내려놓고 열심을 내게 하옵소서. 안일의 밭을 갈게 하시고 나태함의 논을 경작하게 하옵소서. 두려움의 돌을 걷어내고 걱정의 엉겅퀴를 뽑아 던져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뿌려질 때에 옥토와 같은 마음으로 잘 받고 간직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풍성한 열매로 주님께 돌려드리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마음대로 모이지 못하고 영적으로 메말라 있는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소생하듯 저희들의 영혼도 소생하게 하옵소서. 잠자던 영혼들이 깨어나고 세상에 유혹된 마음들이 주님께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새해를 통하여 다시 기도의 습관이 만들어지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시간을 갖게 하옵소서. 이 시간 단위에 세워주신 사랑하는 조매인 목사님에게 능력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셔서 말씀 선포하실 때에 그 말씀을 통하여서 묶인 것이 풀어지고 막힌 것이 뚫어지는 역사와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세계 속에 나아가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치료 중에 있는 담임 목사님과 환우들을 보혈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일 년을 복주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올리겠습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아멘. 이 시간은 천사 찬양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구십일 장 일 절 이 절 찬송하겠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끝까지 하는 겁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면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은혜로 이끄시는 하나님. 이 시딤에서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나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계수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 이후에 두 번째 계수입니다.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둔 시점에서 인구 계수를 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하나님의 은혜의 계수의 원리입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 직후에 하나님은 광야 행군을 앞두고 인구 조사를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광야 시절을 마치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이제 두 번째 인구를 계수하라고 오늘 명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을 계수하라고, 계수하라고 하신 것은 약속의 땅을 지파별로 분배하기 위한 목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보면 지나온 광야 시절을 내가 너희와 함께 했다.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 그런 은혜를 한번 헤아려 보아라. 그 뜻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입니다. 메마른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함께 하시면서 지켜주시고 돌봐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이 여기까지 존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그, 어, 풀 한 포기 없는 광야를 지나올 수 있었, 있었겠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리며 그렇게 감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구원해 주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지금도 눈동자같이 불꽃 같은 영으로 지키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늘 헤아리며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는 불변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변함이 없습니다. 사람도 변하고 세상도 변하고 또 다 달라지지만 하나님은 변함없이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니. 아멘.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지파별로 계수를 합니다. 본문을 보면 각 지파별로 다소간의 인구 변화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지파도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생활하는 동안 하나님은 몇 번이나 정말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진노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계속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이만 사천 명이나 죽임을 당하고 또 다른 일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일 세대는 모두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날마다 불평하고 날마다 원망하고 조금만 뭐가 없으면 조금만 뭐가 없으면 아니죠. 우리도 광야에 가서 사흘을, 사흘길을 걸었는데 물이 없다. 아마 저 같으면 더 많이 불평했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을 옛날에 이 전쟁 때문에 대동아 전쟁 때 싣고 가는데 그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사람들을 그냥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싣고 가는데 어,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고 배로 싣고 가는데 가다가 사흘이 되니까 뭐, 뭐 먹을 것도 아무것도 주지 않고 사흘이 되니까 사람들이 나흘째 되니까 목을 쭉 빼고 그리고 어, 그래도 막 그냥 더 세게 다스리면서 몽둥이로 때리고 막 그, 그러니까 나흘째 되니까 목을 쭉 빼다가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픽픽 쓰러져서 죽는 사람은 죽고 살아남은 사람이 가서 전쟁을 했다 하더라고요. 아무리 젊은 장정도 물을 안 마시면, 뭘 주지 않으면, 특히 물을 안 마시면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인데 그 광야를 지내왔다는 것은 진짜 은혜라는 거죠. 그리고 물이 나게 하신 하나님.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고 열두 지파까지 모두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변함이 없습니다. 문제는 언제나 우리에게 있습니다. 인구를 계수하고 보니 변함이 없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하루하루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 보존의 원리입니다. 오십일 절을 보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아멘.
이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라는 것은 일 차 인구조사 때보다 천팔백이십 명 감소한 그런, 어, 인원입니다. 이 결과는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광야는 생존, 생존 자체가 어려운 곳인데 게다가 하나님을 거역해서 징계당해 죽은 사람도 많고 이방 족속과 싸워서 전쟁에서 죽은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인구가 천팔백이십 명 감소했다는 것으로 끝난다면 인구가 줄었다고 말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악조건 가운데 육십만 명이 넘는 수에서 천팔백이십 명 감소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구가 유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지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은혜를 베풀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불경건함에도 불구하고 약속하신 은혜를 거두지 않고 충만하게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의 자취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되돌아보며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 성도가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변함없는 믿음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충만할 것이고 또 그 은혜를 그대로 누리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어제 통화를 하다가 권사님하고 아, 그, 참 은혜가 너무 돼서 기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그 장로님 회사에 음, 지난 초부터 어, 새해가 시작되면서 코로나로 그리고 이제 한국항공이 많이 어려워져서 보잉의 일감이 싹 다 없어지고 줄었답니다. 그래서 많이 어려워서 이제 직, 직원들도 어, 할 수 없이 어려워서 내보내고 그리고 은행에 대출도 잔뜩 받아서 이제 그 월급 남아 있는 사람은 월급을 줘야 되니까 그래서 너무 어려워서 정말 힘들어서 그렇게 지냈는데 결론은 연말 결산을 하고 보니까 흑, 적자가 아니라 그래도 흑자를 조금 낸 그 정말 많은 적자를 안을 거라고 생각하고 진짜 힘들어서 한 해를 보냈는데 그래 그 적자가 아니었다는 그게 너무 감사하다고 정말 이 시간에 진짜 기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감-, 기적이라고 정말 축하를 드리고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은혜를 정말 우리가 누리도록 하나님은 돌보고 계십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도 많이 한 해를 마음을 졸이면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지금도 돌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해서 그렇지 너무너무 우리를 깊이 살펴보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사십 년을 지나면서 정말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불순종도 많이 했고 또, 어, 음행 사건으로 이만 사천 명이나 죽고 또 그뿐입니까? 전쟁을 해서도 너무 많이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작은 인원이 줄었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함께함을 돌아보라는 그런 기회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많이 불평도 하고 원망도 하고 죄도 많이 짓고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부끄러운 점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시며 우리가 모를 때에도 정말 어려워서 감당 못할 때에도 하나님 우리를 다 지켜보시고 계수하고 계셨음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며 미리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축복하심이 여기 머리를 숙인 주의 거룩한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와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위에 마음껏 복의 복을 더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광야 같은 세상을 승리하게 하소서. 대면 예배 회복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소서. 손글씨 성경 쓰기를 즐겁게 동참하고 이어가게 하소서. 코로나 백신, 그 다음에 치료제로 어서 종결되게 하소서. 북한 선교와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그리고 소상공인들을 하나님 음, 지켜주시고 경제를 회복시켜 달라고, 차별금지법, 낙태죄 폐지 이런 죄들은 철폐되게 해달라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치적으로 외교, 경제, 국방 모든 분야를 놓고 기도해 주시고요. 음, 이 환우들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 최홍경 장로님, 최인출 집사님, 이한중 성도님을 놓고 특별히 많이 기도해 주시고, 아래에 보면 음, 조명규 성도라고 선생 조지의 사모님 아버님입니다. 방광암으로 우리 목사님처럼 삼월 이일 날 수술이 잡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구춘하 권사님도 부인병으로 이월 팔일, 구일에 서울에서 수술을 하신다고 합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찾고 뜨겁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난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Tocar tu manto, Señor, lavar los pies de mi Dios, saber que mi corona es estar junto a ti. Tocar tu manto, Señor, lavar los pies de mi Dios, saber que mi corona es estar junto a ti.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